이재명. 대한민국 주권자의 충직한 일꾼으로서 오천이백만 국민의 대리인으로서 여러분이 선택해 주신 대한민국 제이십일 대 대통령 이재명 인사드립니다. 우리가 쓰는 한 시간은 오천이백만 시간의 가치가 있다.
첫 번째 비상경제점검 티에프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부터 밤 아홉 시 오십 분까지 주재했습니다.
지금 세 시간이 좀 넘었는데
보고와 논의가 네 시간 가까이 지속되면서 열 시에 시작된 회의는 도시락 회의로 변경되어 지속 중입니다.
전화가 수십 통, 톡도 많이 보내시는데 입장 전혀 답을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국무회의 진행 중이지만 제가 질의응답.
저도 국무회의 중간에 왔습니다.
요새 더 바빠졌죠, 평소보다. 예, 편하게 하세요. 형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우리 국민들도 보는 안에서 얘기를 좀 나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국장으로 되돌아오는 건 지능순이다. 이런 얘기. 추경안 중심으로 국가 경제에 도움되는 거라면 최선을 다할 생각이에요. 불필요한 또 행정 편의를 위한 규제들은 과감하게 좀 정리할 생각이고요.
예측 가능한 사고들이 무관심이나 방치 때문에 벌어질 경우에는 책임도 아주 엄격하게 물을 수밖에 없다는. 대남 방송 때문에 우리 주민들이 너무 고생을 많이 해서 대통령 출근한다고 길을 너무 많이 막지 마시면 좋겠습니다. 출근하는데 너무 불편하고 안 좋았습니다.
놓치지 않을 거예요.
대한민국의 국익을 지킬 외교 전문가들로 새롭게 진용을 꾸렸습니다.
현재 국내 여건은 그렇게 뭐 녹록하지는 않습니다. 대통령께서 강조하신 국익 중심의 실용 외교.
실용적 시장주의라는 국정 철학은.
효능감 있는 정부를 만들어 나갈 것을 약속합니다.
며칠 전에 제가 통화를 했었는데 그때 목소리 들은 것보다 훨씬 더 젊고 미남이십니다.
Younger and good-looking than I imagined through your voice.
You're very kind.
어쨌든 저로서도 아직 이 체제 정비가 명확하게 되기에는 상당한 시간이 필요한데 그 시간 동안도 우리 국민들은 어쨌든 어려운 상황에서 고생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저는 그 시간을 좀 줄이고 싶고, 회복도 성장도 결국은 이 땅의 주인인 국민의 행복을 위한 것입니다.
이거 인원수를 좀 늘리려고 하는데 꽉 차는 것 같네요. 저희는 이제 언론인 여러분들한테 최대한 기회를 좀 많이 드리자 그런 입장이에요. 그 국민들의 눈과 귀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시니까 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래도 잘 따라가더라고요.